휴먼다큐 레전드 여행 드라마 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 걸어서 저 하늘까지. 제1부 바람에 구름 가듯. 라오스여행 37째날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후반부.
다시 말해 생과 사는 본래 신이 만든 인간의 한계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간이 좌지우지하고 더더욱 끊어버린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있을 수 없는 일로서 신들은 오랜 과거로부터 인간들에게 이전 세상에서 자신이 만든 업에 따라 이 세상에 주어진 시간을 부여하고 그 속에서 자유로이 자신의 삶의 사랑과 미움 등을 선택하도록 하여 세상에서의 잘못됨과 부족함은 스스로의 모든 업보로 짊어지고 다음 세상으로 가져가도록 했기에 인간은 사랑을 전제로 최선을 다하여 악을 멀리하고 선을 행하며 작은 것에 만족하고 나눔의 공덕을 쌓으면서 좀 더 아름답게 그 업장 소멸을 해야만이 비로소 사랑이 충만한 더 좋은 다음 세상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는 죽음의 길이지만 오직 사랑했던 생전의 마음만큼은 인연의 굴레 속 영혼에 고이고이 간직하여 가지고 간다는 것으로, 만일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통해 이 불멸의 사랑마저 포기하고 단지 이 세상에서의 고뇌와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려고 한다면 그것은 우주와 대자연의 일원을 포기해버린 인간으로서 해서는 안 될 가장 큰 죄악으로 하늘의 이치와 자연의 섭리를 거역한 과오 중의 과오로 오히려 뿌린 대로 거둔다는 가중처벌을 받게 돼 또 하나의 업보를 자초하는 인간의 크나 큰 어리석음으로 당연 이 세상보다 더 어렵고 무서운 지옥 중의 지옥이라는 무간 지옥으로 떨어지고 만다는 권선징악의 윤회 사상을 믿고 있었다. 결국 주어진 현실이 아무리 고난과 고통이 뒤 따른다 해도 스스로 만든 업보에 따른 이 세상에서의 책임과 의무를 다 하지 않고 떠난다는 것만큼은 어떠한 이유로도 절대 용납될 수 없는 인간의 금기 중에 금기란 것이었다. 옷이 낡고 헤어지면 새 옷으로 갈아입어야만 하듯 죽음은 새로운 육체를 찾아 떠나는 영혼의 의식과도 같은 영혼의 순례자로 살아온 그 순수성에 따라 다음 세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과정들 속에서 이미 그들에게 죽음은 결코 종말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란 것이었다. 그렇게 망자의 배웅 속에서 나는 왠지 내가 알고 있는 죽음에 대해 종교적 업과 인연의 윤회이든 전지전능하신 절대자의 권능이든 과학적 다윈의 진화론종의 기원이든 베일 속에 가려진 천지창조로부터 우주와 대자연의 먼지에 불과한 나에 이르기까지 신비하기만 한 삶과 죽음의 근본을 다시 한번 생각, 나름대로 나의 윤회론을 추측하고 정리하여 보았지만 과연 내가 누구인지 나는 무엇인지 역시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속에서 산다는 것에 대한 나의 삶 자체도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불확실과 불투명뿐. 하지만 한 가지 분명 나는 지금 존재하고 있고 나의 영혼은 영원함을 믿고 있기에 나는 나에게 주어진 시간 최선을 다해야만 된다는 처음 본연의 그 자리로 돌아와 한 가지 인간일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하는 것에 만족하면서 다시금 살며 사랑하는 라오스 사람들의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삶과 죽음의 사고방식들을 살며시 존경하면서 본래 인간의 영역 밖의 생과사에 대해 아무것도 선택할 수 없음까지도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들만의 너무나 인간적이고 긍정적인 사랑과 진실들을 기억 속에 담아 놓아본다. 그러게 벌써 몇 시간째 홀짝홀짝 마신 라오카오라오스 소주의 취기가 알딸딸. 어느새 한낮이 지나면서 망자가 건넨 술 한 잔에 담긴 인생무상의 감사함을 끝으로 더 이상 젓가락질을 멈추고는 일어설 수밖에 없었는데 다만 걸음걸이가 조금은 걱정스럽기만 했기에 생각 같아선 그냥 이대로 술독에 빠져 여기서 하루를 뭉개버리고 싶기도 했는데 그러나 오랜만에 취기에 자칫 작은 실수라도 한다면 지금까지의 그런 대로의 좋은 이미지보단 꼴불견 주정뱅이 이방인이 될 것 같다는 우려가 충분. 더 이상은 내가 머물 수 있는 곳이 아니라고 스스로를 타이르며 일어설 수밖에는 없었다. 그렇게 올 때와 마찬가지로 갈 때도 슬그머니 상가 집 문 밖을 나섰는데 마침 잠시 낮을 익혔던 문상객 중 이웃마을에서 왔다가 돌아가는 행운의 경운기가 시동을 걸고 있었고 기꺼이 동행을 요청, 기분 좋은 승낙을 받고는 짐칸에 올라타게 되었고 다행히 비틀거리지 않고도 다음 마을로 가게 되면서 다시금 걸어서 저 하늘까지 지금 내가 가는 길 위에서 그저 지질이 궁상처럼 온몸에 수북이 쌓여있는 뿌연 먼지들을 그저 한갓경운기에 털털거리는 장단에 맞춰 애써 털어내면서 우연히 길 위에서 맞이한 어떤 삶과 죽음의 숙연한 경계에 대해 나를 뒤돌아보며 그 의미를 곱씹어 보며 가고 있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